어느 날 갑자기 몹쓸 기변병이 찾아왔습니다. 막연하게 무조건 가벼운 자전거로 말이지요. 그러다 에이토스란 자전거를 알게 되었어요. 저는 바로 집 근처 자전거 샵으로 향했습니다. 음, 색상이... 갑자기 사장님께서 창고에서 에이토스 박스 하나를 꺼내오셨습니다.
아, 물 문양까지죠.
제 예산을 넘어선 예쁜 자전거를요. 꽤 괜찮다 생각했지만 기변은 신중해야 하므로 일단 일보 후퇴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간 잠시 기변의 생각은 접어두고 강화도도 다녀왔고요. 야라도 하고 동부고개도 가고 북한산도 갔다 왔더랬죠. 그래, 이렇게 예쁘고 좋은 자전거를 두고 기변이 웬 말이야. 이렇게 라이딩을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그 프레임 팔렸을까? 팔렸으면 돈 굳어 좋고 안 팔렸어도 그냥 좋겠다란 생각으로 또 자전거 샵에 가보았습니다. 아니 근데 너 왜 아직도 거기 있니? 혹시 나 기다린 거니? 이날 저는 결국 지갑을 열고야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트리곤을 보내는 날입니다.
정들었던 트리곤을 떠나보내는 날입니다. 막상 보내려니까 너무 아쉬워요. 아끼고 깨끗하게 탔고 최근에는 막 타이어도 바꾸고 그랬는데 이렇게 기변으로 추억이 많이 서려있는 트리곤을 보냅니다. 그동안 고생했다. 즐거웠다, 트리곤아. 와, 간다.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기변을 했습니다. 어제 트리곤을 보내고 마음이 조금 안 좋았는데 오늘 새 자전거를 받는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또 조금 위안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저희 어떤 자전거로 기변했는지 한번 보러 가실게요.
야, 왜 이렇게 부끄럽냐?
짜잔! <laughs> 저의 새로운 자전거입니다. 긴장되는데 못, 가, 못 갖고 나갈 것 같아. 넘어질까봐. 이거 자고 사이즈 재주시는 거야. 안 좀 되나요? <laughs>
모드. 아, 어.
오빠도 재볼래?
아니, 난 괜찮아.
거기가 아니라 그 앞으로 앉으시고요.
네네.
구십 도로 허리 다리는 자전거 타는 네, 백이십칠이고요. 수랑을 하면 백오십오 관절을 추천합니다.
어.
추천합니다. 백이십.
우와. 뭔가 되게,
여섯 시 방향에서 페달을 멈춰보세요.
뭔가 되게 전문적. <laughs> 나 오늘 피팅, 나 오늘 피팅 받고 왔는데.
방금 피팅 받고 들어온 거.
그래서 예, 딱 삼십구 도, 사십 도 정도가 나왔습니다. 자, 페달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다 내가 아닌가 이게? 예, 페달 좋습니다. 지금 뒤꿈치는 이 정도면 적당해요. 그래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기본적으로 됐습니다. 내려주세요.
피팅을 해주셨는데 잘 맞기를.
역시 오 점 오. 어우, 좀 더 길네.
다리 길어요.
<laughs> 아니 키가 다리 길이로만 가지고는 오 미터 정도 같아요.
나랑 비슷해.
제가 오 미터인데 저랑 다리 안장 높이가 똑같아요. <laughs> 제가 짧은 게 아닙니다. 손님이 긴 거예요. <laughs>
우와. 페달 달고 육 점, 육 점 팔 킬로미터야.
어, 페달 달고?
아이고, 육 점 팔.
아, 와.
에이토스가 가볍긴 합니다.
와, 페달 발, 페달 달고 육 점 팔 킬로미터 진짜 가볍네.
페달 논테드라예요. 드라이스가 아니고.
원래 드라이헬스 할까 하다가 뭐 파워미터를 바-, 하면은 뭐 호환이 안 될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안 빠질 수도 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면 바람이 쭉 빠질 수가 있어요. 다시 바람을 넣으시면 되는데 재수가 없을 바람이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좀 있으면. 그리고 만약에 바람이 안 들어가면 샤워를 놓으셔야 되는 겁니다. 이게 새 거일 때는 안 그럴 텐데 이제 어느 정도 라이딩을 하시고.
감사합니다.
즐겁죠?
잘 쓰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세요.
클리트 빼는 거 주의하세요.
네네. 넘어질 것 같아, 첫날.
고생하세요.
네, 속도가 안 좋아.
오! 이 새 자전거가 드디어.
타고 가는 것도
야, 너 뭐 아무것도 안 갖고 왔냐?
갑니다. 집에서 봐요.
안녕!
프레임은 에이토스 에스웍스 등급이고요. 색상은 Gloss Birch, 윤이 나는 자작나무 색상이라네요. 이름이 어렵죠? Wheelset은 알피니스트 씨엘엑스 투. 씨엘엑스 투부터 tubeless용으로 나와 tubeless 작업을 하였고 마침 세일 기간이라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었어요. 구동계는 스램포스 구형을 장착했고요. 최근에 스램포스 신형이 출시되어 할인폭이 큰 구형 모델로 장착하여 자전거 값을 좀 절감했습니다. 페달은 시마노 울테그라 페달을 장착했고 혹시 아시오마 파밀을 달게 되면 듀라에이스는 장착 불가라 울테그라 페달로 선택했습니다. 핸들바는 스캇의 크레스톤 일 점 영이고요. Shallow handlebar 삼십팔 사이즈를 구할 수가 없어서 최대한 비슷한 스캇 핸들바로 대체하였습니다. 완전 동그랗지 않고 납작해서 잡기 편하고 아주 만족스러워요. 안장은 에스웍스 파워 안장. 이렇게 제 자전거가 완성되었습니다. 앞으로 에이토스랑 안전하고 즐겁게 행복한 라이딩 하겠습니다.